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양녕대군과 관련해서 가장 인구에 회자된 이야기는 두 동생인 효령대군 그리고 충녕대군과의 일화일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죠. 양녕이 태종의 뜻이 충녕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일부러 미친 척했다. 둘째인 효령이 아 이젠 내 차례구나 하고 열심히 공부했다. 그러자 양녕이 효령의 집을 찾아가서 발로 차면서 어리석구나 라고 했다. 깨달음을 얻은 효령이 절간으로 뛰어가서 북을 하루 종일 두들겼다. 지금도 부드럽고 늘어진 것을 효령대군 북가죽이라고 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의 유명한 일화는 양녕대군이 나는 살아서는 왕의 형이요 죽어서는 부처형이다 라는 농담을 했다라는 겁니다. 왕위를 쿨하게 내던진 양녕대군의 호방한 기풍을 알려주는 일화들이죠. 천칠백팔십구 년 정조가 양녕대군의 사당 이름을 지극한 덕을 뜻하는 지덕사로 지은 이유도 세자가 민심과 천심에 따라서 일부러 미친 척하면서 술과 기생 속에 보냈으니 이것이 양부의 지극한 덕이다 라고 설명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정사인 태종실록과 세종실록을 보면 양녕과 충녕은 그리 좋은 사이는 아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세자가 매형의 집에서 술을 마시다가 누이 정순공주에게 충녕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아리송한 한마디를 남겼는데요. 천사백십육 년에 이르면 스물세 살이 된 세자와 열아홉 살이 된 충녕 사이가 예사롭지 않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기사가 쏟아집니다. 어느 날 옷을 깔끔하게 차려입은 세자가 시종들에게 내 풍채가 어떠냐라고 물었답니다. 그런데 곁에 있던 충녕대군이 먼저 마음을 바로잡은 뒤에야 용모를 닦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지적질을 했습니다. 상왕 정종이 베푼 술자리 후에 세자가 매형의 첩인 기생 칠점생을 끌고 궁궐로 돌아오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충녕대군이 집안 식구끼리 이게 무슨 짓입니까? 라고 정색을 했는데요. 태종실록은 이때부터 세자는 충녕대군을 마음속으로 매우 싫어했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세자가 할머니의 제삿날에 두세 명과 어울려서 바둑을 둔 일도 있었는데요. 이때도 충녕대군은 아니 세자가 간사한 소인배들과 그것도 할머니 제삿날에 노름놀이를 하시느냐라고 다그쳤다라고 합니다. 세자가 충녕대군에게 너는 관음전에 가서 잠이나 자라 라고 쏘아붙였다고 하죠. 갈등이 이렇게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천사백십팔 년 오월 십일일 폐세자의 뇌관을 당긴 어리 사건이 불거졌을 때 세자가 충녕대군에게 내가 임금에게 고자질한 거냐? 라고 쏘아붙입니다. 그렇다면 형제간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기에는 태종의 잘못도 있습니다. 태종이 늘상 세자를 충녕대군과 비교하면서 깎아내렸거든요. 태종이 시제를 던져주면 충녕은 그때마다 시경과 서경 등 고전을 인용하면서 술술 응답했는데요. 이때 충녕을 칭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자가 충녕을 따를 수 없다느니, 세자 너는 학문이 왜 이만 못하냐느니 하면서 비교질을 했다라고 하죠.
언젠가는 세자가 문과 무를 논하면서 뜬금없이 충녕은 용맹하지 못합니다 라고 디스를 했는데요. 그러나 임금은 큰 일을 두고 대의를 결단하는 것에는 충녕에 견줄 사람이 없다 라고 두둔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세자의 언행이 하나 있는데요. 태종은 세자의 외삼촌인 민무구와 민무지를 처단한 뒤에 남은 민무휼, 민무회 형제까지 노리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임금이 참석한 연회에서 한껏 술에 취한 세자가 종사를 위해서 민무휼, 민무회 형제를 죽이라 라고 아뢰었습니다. 결국 두 외삼촌은 삼 일 뒤에 그들이 그토록 아꼈던 세자의 이해할 수 없는 취중 발언 때문에 자결하고 맙니다. 임금과 세자를 원망하면서 욕심을 품었다라는 제목으로요. 문제는 더 큰 곳에 있었습니다. 태종이 폐세자를 결정하기 직전 세자를 책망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 때문에 사형당한 자가 몇 명이고 죄를 입은 자가 몇 명이냐? 라고 질타한 거죠. 무슨 짓을 저질렀을까요? 세자는 구종수, 구종지, 구종유 등 삼형제와 악공, 이호방, 이법화 등 소인배들과 교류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궁궐담을 넘어서 세자궁에 잠입하는가 하면 세자 역시도 야음을 틈타서 궁궐을 빠져나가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습니다. 특히 여성 편력이 물의를 빚었는데요. 봉지령과 소행 등 기생들을 궁중에 들인 것은 물론이거니와 한때 상왕 정종을 모셨던 여인 처궁장과도 사통을 했죠. 그 결정판은 어리와의 위험한 애정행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리는 곽선이라는 무인의 첩이었는데요. 세자가 그런 어리를 궁중으로 납치하죠. 이 사건의 관련자인 이호방과 구종수 삼형제는 차명을 당했습니다. 어리는 쫓겨났고요. 그러나 사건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자가 쫓겨난 어리를 다시 동궁으로 들인 겁니다. 어리는 세자의 아이까지 낳았습니다. 이 일이 또 발각되어서 어리가 다시 쫓겨납니다. 그렇다면 태종은 언제부터 세자를 폐위할 생각을 했을까요? 천사백십삼 년 팔월 십삼일자 실록에 심상치 않은 기록이 보입니다. 태종이 대전 내관을 시켜서 세자의 비위를 맞춘 두 내관을 잡아오라 라는 명을 내렸는데요. 그런데 세자가 대전 내관을 막아서며 내 이름이 뭐냐? 내 이름을 똑똑히 기억하겠다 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 말을 전해들은 태종은 대체 뭘 기억하겠다는 거냐? 세자 자리가 안전할 것 같으냐? 라고 펄펄 뛰었다고 합니다. 세자의 스승인 이래는 온갖 난행을 저지르는 세자에게 전하의 아들이 저하뿐인 줄 아십니까? 자칫하면 세자의 지위마저 지키기 어려울 것입니다. 라고 걱정합니다. 또 의령부원군 남제가 충녕대군과의 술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죠. 군왕의 아들이라면 누구든 임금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요.
태종은 남제의 언급을 전해 듣고는 그 늙은이 과감하구나 라고 외치면서 크게 웃었다라고 합니다. 마침내 천사백십팔 년 오월 삼십일에 파국이 닥치죠. 세자가 어리를 내쫓은 부항에게 큰 글씨로 두 장 분량의 친필 서한을 올립니다. 편지에는 아버지를 향한 작심 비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자는 전하의 신연은 모두 받아들이면서 왜 신의 첩들은 내보내는 겁니까? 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세자는 전하께서는 어찌 반성하지 않느냐라고 치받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당신이나 잘하라 라는 항변이죠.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되죠. 대신들이 벌떼처럼 불손한 세자를 폐하라 라는 상소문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튿날인 유월 삼일 태종은 폐세자의 결단을 내립니다. 그러나 태종은 멘붕에 빠진 것 같습니다. 차기 세자를 정하면서 오락가락 행보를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세자의 다섯 살짜리, 세 살짜리 두 어린 아들 가운데 왕세손을 삼고자 한다라고 하면서 신료들이 의논하라 라는 명을 내리죠. 그러자 조정에서 벌집 쑤셔놓은 듯 격렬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상당수가 폐세자의 아들을 세우는 게 옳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어진 사람을 고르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반론이 커져갑니다. 심지어 점을 쳐서 결정하자라는 기발한 아이디어까지 등장합니다. 그러자 태종은 나는 점을 쳐서 정하겠다 라고까지 합니다. 그러나 갈피를 잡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태종은 내전으로 들어가서 중전에게 여러 신하들이 어진 사람을 택하자라고 하는데 당신의 의견은 어떠냐라고 물어봅니다. 왕후는 형을 폐하고 아우를 세우는 것은 환란의 근본이 된다라고 하면서 반대합니다. 태종은 왕후의 말이 옳다고 여겼지만 잠깐의 고심 끝에 나라의 근본을 정하는 것이만큼 어진 사람을 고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최종 결론을 내립니다. 그렇게 낙점된 분이 충녕대군 이도, 즉 세종대왕인데요. 태종은 왜 충녕대군을 뽑았는지 아주 자세하게 언급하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효령은 자질이 미약하고 이를 조목조목 처리하지 못한다. 늘 방긋이 웃고만 있다. 반면 충녕은 천성이 총명하고 민첩하고 자못 학문을 좋아한다. 라고요. 태종이 충녕대군을 꼽은 이유 중 하나가 생뚱맞게도 세종이 술을 마실 줄 안다라는 것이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효령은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다. 충녕은 그래도 적당히는 마신다. 술을 한 모금도 마시지 않으면 어찌 중국 사신을 접대하겠느냐 라고요. 태종은 이어서 충녕대군의 아들 중에는 장대한 놈이 있고 무엇보다도 충녕이라면 폐세자 양녕대군을 절대 치지 않고 평생 대접할 것이다 라는 견해를 피력했습니다. 이렇게 세자가 된 충녕대군은 두 달여 만인 천사백십팔 년 팔월 십일일에 즉위하는데요.
이것이 양녕대군의 폐위와 세종의 즉위 풀스토리입니다. 양녕대군은 폐위 후에도 갖가지 악행을 저질러서 여러 차례 탄핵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세종은 양녕이 그런 게 어제 오늘의 일이냐라고 덮어주었습니다. 충녕이라면 폐세자를 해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던 태종의 예언이 맞은 거죠. 양녕대군은 예순아홉 살까지 천수를 누리다가 천사백육십이 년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양녕대군의 학문도 상당해서 경해로와 숭례문의 편액을 쓰는 등 서예에 능하고 훌륭한 시도 남겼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왕의 자질을 갖추지 못한 양녕대군이 임금 자리에 오르지 않았다는 게 천만다행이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양녕대군이 왕에 올랐다면 세종이라는 성군이 나오지 않았겠죠. 물론 훈민정음 창제도 없었을 거고요. 한편으로 보면 양녕대군의 아들이나 혹은 점을 쳐서 후계자로 삼았다면 어찌 되었을까요? 그 또한 모골이 송연해지네요. 그러고 보면 태종과 그 부인인 원경왕후 민씨의 위대한 업적이 있네요. 세종대왕을 낳았고 또 그분에게 왕위를 잇게 만든 겁니다. 양녕대군의 업적도 있겠네요. 왕이 되겠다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지 않았다는 거죠. 양녕대군 때문에 비명에 간 군들의 사정은 딱하지만 해동의 성군인 세종의 시대를 위해서 죽은 희생양쯤으로 여기면 그래도 죽어서나마 위안이 될까요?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